십이월의 어느 날 세종 풍요로운 교회 소예배실. 성탄절을 준비하며 중고등부 회장인 수아는 마음이 불편하다. 성탄절 성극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이다.
아니, 전도사님은 왜 나보고 성극대본을 준비하라고 하시는 거지?
그거야 네가 학생부 회장이니까 그렇지.
성극대본을 찾아보는 건 쉬워. 근데 그것보다 걱정인 건 목사님 말씀 때문에 그래.
어떤 말씀?
목사님은 성탄절이 단순히 예수님 생일이라서 축하하고 즐거워하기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오신 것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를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말이지.
맞아, 그런 말씀하셨지. 그러고 보면 성탄절이 조금 뜬금없긴 해.
뭐가 뜬금없어?
잘 생각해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인데 산타가 요란스럽지. 사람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보다 가족과 친구와 사랑하는 사람과 놀기 바쁘지. 아이들은 트리 장식하는 것에 또 선물 받는 것에만 관심이 있으니 우습잖아.
그래, 교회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도 별반 다를 게 없어. 내가 예수님이라도 싫을 것 같아. 예수님의 나라에 예수님은 없으니까. 아, 진짜 걱정이다, 진짜. 성극 제대로 만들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면 할수록 너무 힘들 것 같아.
야야, 얘들아, 그래도 한번 찾아보자. 내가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해볼게. 괜찮은 게 있는지 우선은 찾아보기라도 하자고. 오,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데? 그냥 시시하게 요셉 나오고 마리아 나오고 동방박사 나오는 거라면 너무 식상하고 뻔하잖아.
에이, 아니라니까. 이건 제목부터 달라.
뭔데, 뭔데?
이거 봐봐. 빈 방 있습니까? 어때? 좀 제목부터 삘이 오지 않냐?
내용이 좀 궁금해지는데?
음, 유명한 연극이래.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걸 한국식으로 바꾼 거야. 내용은 이래. 성탄절 성극을 준비하던 어느 교회 교등부 이야기야. 뭐 늘 매번 하는 내용인 예수님 탄생에 관한 성극을 준비했는데 성극을 맡은 선생님이 아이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좀 모자란 덕구에게 조연급인 여관 주인 역을 맡겼대.
그래서?
결국 성탄절 성극이 시작됐지. 많은 분들이 조용히 하고 그 성극을 보고 있었대. 순조롭게 성극은 진행됐어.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가 태어날 아기 예수를 위해 베들레헴의 집을 찾아다니는 장면에서 여관 주인인 역을 맡은 덕구가 결국 사고를 쳤어.
어, 예상은 했었지만 어떤 사고가 일어났는데?
음, 사실 너희도 알다시피 성경에서는 요셉과 마리아는 빈방을 구하지 못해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잖아.
근데 이 성극에서는 요셉은 여관 주인에게 방이 있냐고 물었어. 그러면 여관 주인은 빈 방이 없다. 마구간에라도 갈 거냐고 묻지. 그런데 덕구란 녀석이 말이지.
아, 그래서 덕구가 어떻게 했는데?
아, 덕구가 차마 자신을 찾아온 요셉과 마리아에게 그리고 태어나실 예수님께 빈 방이 없다라는 말을 못한 거야.
그럼 뭐라 말했는데?
덕구는 그 대신에 가지 마세요. 우리 집에 방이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마구간에 가지 마세요 라면서 그만 울게 되지. 그리고 관객들은 웃게 되고 연극은 엉망이 되어버렸어. 그렇게 연극은 끝나 해설자는 이렇게 마지막에 말하지. 덕구가 실수는 했지만 이 연극은 가장 아름다운 연극이었다라고.
음, 내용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괜찮지?
근데 뭐랄까, 음, 내용도 좋고 덕구의 순수함과 연극의 메시지는 알겠고 좋은데 그게 좀 와닿지가 않아. 뭐랄까 설명이 좀 어려운데 예수님은 굳이 이 땅에 오실 필요 없으신 하느님이시잖아. 말씀만으로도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우리 너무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그것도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가신 거잖아. 즉 주님의 그 은혜, 그 구원의 사랑이 엄청나게 귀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자체도 귀한 거지. 내용상으로 덕구는 예수님의 그 귀한 탄생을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 것인가를 표현해서 보여준 거라 생각해. 근데 문제는 덕구가 좀 모자란 아이란 거야. 일반적이지가 않지. 마치 관객에게 이질적인 덕구 행동이 예수님의 귀한 탄생을 가리는 느낌이야. 좀 모자라서 실수한 게 아니라 또 우리 모두에게 와닿는 감사의 내용이 있었으면 해서 말이지.
음, 듣고 보니 좀 그런 것 같기도 해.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바꾸지? 우리가 전문 작가도 아니고. 그냥 이대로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얘들아, 그래. 쉽게 가자. 마음은 알겠는데 이게 쉽지 않잖아? 응?
음, 그래. 근데 그래도 마음에 좀 걸려. 목사님 말씀도 그렇고. 네 말처럼 성탄절 성극이란 게 매년 하는 거니까 그냥 쉽게 하면 되는데 또 다른 면으로 생각하면 이 성극을 보는 이들 마음에 예수님 구원의 은혜가 와닿게 해서 주님의 탄생을 모두가 진정으로 감사하면 얼마나 좋을까?
오케이.
고민이 많았던 걸까? 수아는 그날 밤 꿈을 꾼다. 꿈에서 수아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밤 그 장소에 가게 된다.
어? 여긴 어디지? 이 사람들은 누구고? 저기 저 사람은 누구야?
이 사람 저기 저 사람이랑 같이 있던 놈이잖아.
에? 왜 그래요? 사람 이상하게 몰고 가지 마요.
아, 진짜 얘 겁나 뻔뻔하다. 얘 저 사기꾼 옆에 항상 같이 있던 놈이잖아.
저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왜 이러는 거야? 어? 왠지 익숙한 장면인데. 그리고 저 사람 왠지 낯익고 말이야.
어? 이놈 저 예수와 같이 있던 놈이잖아. 그것도 늘 옆에 있던 그 녀석 아니야? 이름이 베드로였나? 아무튼 성이 배씨인 그 녀석 아니냐고!
엥? 저분이 예수님이라고요? 뭐야 이건? 그럼 난 베드로란 말이야? 나, 나 최수아예요. 베드로 아니라고요. 여긴 또 어디야? 저기요, 여기는 어디고 왜 이렇게 모여있는 거예요?
좀 모자란 사람 아니야? 여기가 어디냐니? 예루살렘이지.
아니, 선지자라고 했던 사람, 아픈 사람들을 많이 고쳐주고 심지어 죽은 이도 살린 사람이 오늘 십자가형을 당한다고 해서 나와봤지. 저기 오네, 불쌍한 사람.
주님이 저렇게 고통스럽게 모욕을 당하시면서 죽으시는 건가? 날 구원하시기 위해 저렇게 고통을 당하시는구나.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딸입니다. 이분을 부탁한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합니다.
간밤에 꿈을 꾼 수아, 다시 성극 준비를 위해 교회에 간다. 수아의 모습은 한결 편안해 보인다.
야, 수아, 일찍 왔네? 빈 방 있습니까? 대본 뽑아왔지? 야, 덕구역은 온유시키는 거 어때? 덕구역에 딱인 것 같은데. 맞지?
뭐야? 니가 더 잘 어울리겠는데 뭘 그래?
얘들아, 내가 어제 진짜 실감나는 꿈을 꿨거든? 이게 매번 성경 설교로만 들었던 걸 겪어보니까 달라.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 그 자체야. 이걸 어떻게 하면 모두 느끼고 감사할 수 있을까? 음, 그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갑자기 지 혼자 뭐라는 거야? 알아듣게 이야기해봐. 빈 방 있습니까? 이거 안 할 거야?
성극이니 뭐랄까 꼭 성경대로 할 필요는 없지 않나? 그냥 주님의 탄생을 감사하는 내용이면 되잖아. 그치?
헐, 너 잘못 먹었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빈 방이 있습니까를 조금 바꿔보자. 매년마다 요셉과 마리아가 빈방을 찾아 떠돌다 결국 마구간에서 주님이 태어나시는데 우리가 너무 이걸 자주 듣고 봐서인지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잘 몰라. 그러니까 조금 바꿔보자고. 기대해봐.
여기는 성탄절 무대. 드디어 수아와 친구들은 성극을 발표한다. 성극의 배경은 이천 년 전 베들레헴. 고향으로 호적을 하러 온 나사렛 사람이던 요셉과 마리아는 빈 방을 구하고 있다.
마리아, 괜찮아? 숨소리가 달라졌어. 곧 아기가 나올까봐 걱정이네. 실방도 못 구했는데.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 하나님께서 꼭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어? 저기 여관이 있어. 아마도 베들레헴에서 마지막 여관인 것 같아. 저긴 꼭 빈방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치?
어.
저기요, 주인 계세요? 누구 안 계세요?
<clears throat> 제가 이 여관의 주인입니다만.
호적 때문에 나사렛에서 올라온 사람입니다. 혹시 빈방 있습니까? 저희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이 베들레헴의 여관이란 여관은 다 돌아다녔는데 모두들 호적하러 와서 빈방이 없네요. 좋은 방이 아니라도 좋아요. 아이가 태어날 수 있고 아내가 쉴 수 있는 곳이면 됩니다.
아, 그러시군요. 근데 모두들 호적을 하느라 몰려오니까 다 방이 가득 찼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저기 동물들이 있는 마구간이라도 저희가 있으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음, 원래는 빈 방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당신을 마구간으로 인도해야겠지요. 하지만 오늘은 조금 특별해요. 매년 하는 성극 그때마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늘 알고 있었던 이야기를 보여주죠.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주님을 낳고 동방박사와 목동은 그것을 축하한다는 이야기가 되풀이되죠. 성경 속 이천 년 전 베들레헴에서는 그랬겠지만 우리는 지금 여기서만큼은 주님을 마구간에 모시고 싶지 않아요. 말씀 한마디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하고 모른 척하고 우리 고집대로 하는데도 주님은 늘 기다리시고 늘 사랑한다 말씀하시죠. 그런 주님은 제게 은혜 그 자체예요. 구원 그 자체입니다. 빈방요? 빈방 있습니다. 그것도 주님께 가장 좋은 방. 저의 마음에 모시길 원합니다. 들어보세요.
성탄절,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날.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원 되신 주님을 기다리는 건 어떨까요? 새하얀 눈이 내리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우리 구원 되신 주님을 모셔드리는 건 어떨까요? 빈방 있습니까? 네, 빈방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모셔드립시다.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 오늘은 날 구원하신 귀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주님 그 크신 은혜를 잊지 말고 빈방이 없다고 버려두지 마시고 우리 마음에 모셔드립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